보물섬 10회는 그 어느 때보다도 복수극의 정수를 보여주며 시청자들을 긴장 속에 몰아넣었다. 서동주라는 인물의 복수는 단순한 감정의 발로가 아니라 철저하게 계산된 전략이었다. 그는 염장선과 허일도를 향한 복수를 위해 이미 수많은 계산과 계획을 세운 상태에서 그들의 약점을 하나씩 파고들며 결국 그들을 궁지에 몰았다. 그의 복수가 어느 순간부터는 감정적인 이유보다는 냉철한 전략과 침착한 판단에 의한 것임을 깨닫게 된다. 서동주가 복수의 길로 나서기 전 그는 염장선과 허일도의 행동에 의해 절망과 좌절을 겪었던 인물이다. 어릴 적부터 겪었던 여러 가지 어려움과 배신은 그를 복수의 길로 이끌었다. 복수는 그의 삶에서 단순한 목적이 아닌 자신을 지키기 위한 방어적인 수단으로 작용했다. 그렇기에 그는 복수의 대상이 된 이들에 대한 감정적 요소를 최소화하려 했다. 그는 단순히 자신이 피해받은 만큼 되갚겠다는 의도가 아니라 그들이 가진 권력과 지배의 시스템을 무너뜨리겠다는 목표로 복수의 길을 택했다. 서동주의 복수는 철저하게 준비된 계획 속에서 이루어진다. 그는 단순히 그들의 약점을 파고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가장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지점들을 집중적으로 공략한다. 염장선과 허일도의 약점은 물론 그들의 심리까지 교묘히 조종하며 서동주는 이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불안감을 심어놓는다. 그가 가진 지능적이고 논리적인 전략은 단순한 복수의 형태를 넘어 각 인물의 심리적 붕괴를 유도하는 방향으로 전개된다. 이 과정에서 서동주의 심리는 점차 고조된다. 그는 점점 더 냉철해지며 감정적 결정을 내리지 않기 위해 자신을 철저히 통제한다. 그는 복수의 도구로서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려고 하는 동시에 자신에게 피해를 준 이들을 향한 불안감을 확실하게 주려고 한다. 염장선과 허일도는 처음에는 서동주를 단순한 방해자로 생각했지만 그의 전략적 움직임에 의해 점차 그를 위협으로 인식하게 된다. 서동주의 복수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그가 기다림의 미학을 실천한다는 것이다. 복수는 단지 순간적인 반격이나 빠른 해결을 원하는 것이 아니다. 그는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리며 상대방이 예상하지 못하는 순간에 복수를 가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한다. 이러한 그의 전략은 그가 복수의 신이 되어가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 서동주의 출생의 비밀과 충격적인 단서. 보물섬 10회는 단순히 서동주의 복수극에 대한 이야기만이 아니라 그 복수의 배경이 되는 깊은 뿌리와 그가 지닌 출생의 비밀을 들여다보는 시간이기도 했다.
이 회차에서는 서동주의 과거와 그의 출생에 얽힌 숨겨진 진실이 드러나는 중요한 장면이 등장한다. 지금까지 서동주의 정체성에 대한 여러 의문들이 있었고, 이는 단순히 복수극에만 집중한 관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하지만 이번 회차에서 서동주의 출생과 관련된 충격적인 단서가 제시되면서 보물섬은 한층 더 깊고 복잡한 이야기를 펼쳐나간다. 서동주가 복수의 길을 걷게 된 데에는 그의 과거와 출생에 얽힌 비밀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가 염장선과 허일도에게 복수하려는 이유가 단지 개인적인 배신감 때문만은 아니었다는 사실이 점차 드러난다. 서동주의 출생에 관한 비밀은 그가 과거에 겪었던 상처와 깊은 관련이 있으며, 이는 그가 복수를 다짐하게 만든 원동력이 된다. 서동주의 출생에 대한 진실은 단순히 가족 간의 비밀을 넘어 사회적, 정치적 차원에서도 큰 의미를 지닌다. 그가 누구인지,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미스터리는 시청자들에게 계속해서 궁금증을 자아내었다. 그가 과연 어떤 신분과 혈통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사건이 그의 인생을 이렇게 만들어버린 것인지에 대한 질문은 10회에서 조금씩 풀리기 시작한다. 이 에피소드에서 중요한 전환점은 서동주의 출생에 관련된 충격적인 단서가 드러나는 순간이다. 그는 단순히 자신의 과거를 회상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속에서 자신이 가진 정체성에 대한 단서를 제공한다. 이 단서는 서동주가 출생 당시부터 겪어온 사회적 압박과 그것이 그의 삶에 끼친 영향을 암시하며 동시에 복수극의 중심으로 그를 끌어들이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 서동주의 출생에 대한 비밀은 또한 그가 선택한 복수의 방향과 밀접하게 연결된다. 이 비밀이 드러남으로써 그가 복수를 원하는 이유는 단순히 그 자신만의 것이 아닌 더 큰 차원의 정의와 복수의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의도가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진다. 이는 서동주가 왜 그렇게 냉철하게 복수의 단계를 준비했는지, 그리고 왜 그는 그 어떤 감정적 반응도 보이지 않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해준다. 그의 감정은 단지 개인적인 차원에서 복수를 원한 것이 아니라 전체 시스템에 대한 반발이었던 것이다. 서동주의 출생과 관련된 비밀이 밝혀지면서 이 드라마는 단순히 개인적인 복수극에 그치지 않고 인물들이 가진 사회적, 역사적 배경까지 이야기를 확장시킨다. 그가 처한 상황과 그가 결단을 내린 이유는 시청자들에게 더 큰 보물섬은 점차 복잡하고 다층적인 이야기로 그 깊이를 더해간다. 이와 같은 복잡한 서사를 통해 보물섬은 단순히 복수라는 주제를 넘어 인간의 정체성과 운명, 사회적 배경이 어떻게 맞물려 돌아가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시한다. 서동주가 출생의 비밀과 관련된 진실을 밝혀낸 후 그가 어떻게 자신의 운명을 직시하며 복수의 길을 걸어갈지에 대한 궁금증은 더해져만 간다.
보물섬 10회는 그 어느 때보다도 복수극의 정수를 보여주며 시청자들을 긴장 속에 몰아넣었다. 서동주라는 인물의 복수는 단순한 감정의 발로가 아니라 계획된 전략이었다. 염장선과 허일도를 향한 복수를 위해 수많은 계획을 세운 상태에서 약점을 파고들며 궁지에 몰았다. 감정보다는 냉정한 전략에 근거한 서동주의 복수는 복수의 대상에 대한 감정을 최소화하고 권력과 지배의 시스템을 무너뜨리는 것을 목표로 삼았다. 서동주의 복수는 계획된 전략 속에서 진행된다. 약점을 파고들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지한 장면에서 지난 에피소드의 긴장이 최고조에 달한 가운데 서동주의 복수는 단순한 감정의 발로가 아니라 철저하게 계획된 전략이었습니다. 염장선과 허일도를 향한 복수를 위해 이미 수많은 계획을 세운 상태에서 그는 약점을 파고들며 결국 그들을 궁지에 몰아넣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의 복수는 감정적인 이유보다는 냉철한 전략과 침착한 판단에 근거했다. 서동주는 자신을 지키기 위한 방어적인 수단으로서 복수를 선택했고, 이는 그를 단순한 반격으로서가 아닌 시스템을 무이러한 서동주의 복수는 그가 자신을 지키기 위한 방어적인 수단으로 작용했다. 그의 복수는 감정적인 반응이 아닌 전략적인 결정에 의해 이루어졌다. 서동주는 자신을 피해를 준 이들의 권력과 지배를 무너뜨리려는 목표로 복수를 선택했다. 염장선과 허일도에 대한 복수는 그의 감정보다는 냉철한 전략 위에 세워졌다. 그는 각 인물의 심리적 붕괴를 유도하는 미묘한 전략을 펼치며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었다. 서동주의 복수는 감정적인 이유보다는 계획된 전략과 침착한 판단에 근거한 것으로 그 치밀한 전략. 보물섬 10회는 그 어느 때보다도 복수극의 정수를 보여주며 시청자들을 긴장 속에 몰아넣었다. 서동주라는 인물의 복수는 단순한 감정의 발로가 아니라 철저하게 계산된 전략이었다. 그는 염장선과 허일도를 향한 복수를 위해 이미 수많은 계산과 계획을 세운 상태에서 그들의 약점을 하나씩 파고들며 결국 그들을 궁지에 몰았다. 그의 복수가 어느 순간부터는 감정적인 이유보다는 냉철한 전략과 침착한 판단에 의한 것임을 깨닫게 된다. 서동주가 복수의 길로 나서기 전 그는 염장선과 허일도의 행동의 보물섬 그 어느 때보다도 복수극의 정수를 보여주며 시청자들을 긴장 속에 몰아넣었습니다. 서동주라는 인물의 복수는 단순한 감정의 발로가 아니라 철저하게 계산된 전략이었습니다.
염장선과 허일도를 향한 복수를 위해 이미 수많은 계산과 계획을 세운 상태에서 그는 약점을 하나씩 파고들며 결국 그들을 궁지에 몰았습니다. 그의 복수가 어느 순간부터는 감정적인 이유보다는 냉철한 전략과 침착한 판단에 의한 것임을 깨닫게 된다. 서동주가 복수의 길로 나서기 전 그는 염장선과 허일도의 행동에 의해 절망과 좌절을 겪었던 인물이었습니다.